자, 반갑습니다. 프리세일 밈코인 솔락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락시는 다시 한번 토큰 가격을 인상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 속절없이 가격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모금액은 삼천오백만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이 모금됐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모든 투자자, 남아있는 투자자들을 팍팍 긁어서 조금이라도 투자자를 모집하기 위한, 어, 어떠한 움직임이 아닌가라고 추측되는데요. 음, 초반에 투자했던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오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현재 상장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 프리세일이 종료되는지, 어떤 거래소에 상장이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이미 다 전달을 드렸습니다. 어, 프리세일 종료 일정과 거래소 상장 정보, 어때, 언제 어떤 거래소에 상장이 되는지, 몇 군데 거래소에 상장이 되는지, 상장 가격은 얼마인지 알려드렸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시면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리세일 정보들 같은 경우는 이런 상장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급등코인 극비소스 이 파일 안에 깔끔하게 정리를 끝내놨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무료로 제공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게 되면 극비소스 파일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이 유튜브라든지 인터넷을 통해서 종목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정보를 서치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사를 하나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솔라나 강세장이 시작될까? 솔라나 확장성 솔루션, 솔락시의 활약이 기대된다라는 기사였습니다. 작년 알트코인 시즌을 이끈 건 솔라나였다. 새로운 솔라나 레이어 투 솔루션인 솔락시가 인기를 끌고 있어 올해에도 솔라나가 알트코인 시즌을 부활시킬 것이라고 예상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최초의 솔라나 레이어 투 솔루션인 솔락시는 현재 사전 판매를 진행 중이고요. 삼천오백만 달러에 가까운 솔락시 토큰이 판매되었습니다. 지난주 솔라나가 이십일 퍼센트 급등하면서 솔락시에도 더더욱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일간 솔라나는 오십삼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고요. 현재는 백칠십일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강력한 경쟁자인 솔라나의 급등으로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될 것이라는 기대 또한 커졌습니다. 솔락시가 사전 판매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상장된다면 솔라나가 더욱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솔락시는 솔라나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여 거래 속도를 높이고 혼잡 및 안정성 문제를 개선합니다. 현재 솔락시 토큰은 영 점 영영일칠이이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으며 기사 작성 시점을 기준으로 내일은 가격이 더 오르게 됩니다. 계획된 기간보다 토큰이 더 일찍 판매되면 사전 판매는 마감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상, 어, 팔아먹을 때까지 팔아먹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전 판매 종료 후에는 거래소에 토큰이 상장될 예정이며 상장 가격은 사전 판매 가격보다 높을 것으로 보인다. 비트코인 십만 달러 회복, 불장 기대 속 솔라나의 퍼포먼스는 긍정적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인 십일만 달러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기사 작성 시점을 기준으로 비트코인 시세는 십만 이천칠백오십칠 달러입니다. 지난 오월 팔일 십만 달러를 회복하며 가격 퍼포먼스 중 중요한 milestone을 달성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상승은 거시경제적 변화로 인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 여기고 있으며 주요 기관에서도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서 축적하고 있는 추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개인 소셜미디어인 트루스 소셜에 중국 스위스와 협상 가능성을 암시하는 글을 올려 세계에서 경제 규모가 가장 큰 두 국가 간 긴장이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 또한 생긴 덕이죠. 동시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전제 조건 없이 우크라이나와 평화협정에 참여할 의사를 내비쳤고 튀르키예가 다음 주 회담 주최국으로 제안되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에서는 며칠 동안의 국경 간 접전과 무력 압박 끝에 잠정적 휴전이 결정되어서 전 세계적인 불안이 줄어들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십만 달러에 도달하자 알트코인 시장 또한 함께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지난 삼월 이후 처음으로 이천 달러를 넘었고요. 솔라나는 백칠십오 달러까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두 대장 알트코인이 동시에 급등하자 오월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될 가능성이 논의되었습니다. 지난 데이터를 살펴보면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한 이후에는 알트코인으로 자본이 유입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이 고위험 고수익 자산을 찾기 때문인데요. 관세 유예와 지정학적 낙관론의 영향으로 안전한 비트코인에서 투기적인 알트코인으로 자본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비율은 수년간의 최저치에서 반등했으며 최근 코인마켓캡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사십삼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상위 백 개 알트코인 중 마흔세 개가 비트코인의 성장세를 능가했다는 것입니다. 알트코인 시즌이 공식적으로 시작되려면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칠십오 정도에 도달해야 됩니다. 현재 상황을 고려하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솔라나로 대대적인 알트코인 시작, 시즌이 시작될 것인데 반에크, 이십일 쉐어스, 비트와이즈, 카나리아 캐피탈에서 올해 이월 연방 공보에 솔라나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에서는 승인 가능성을 구십 퍼센트로 예측하기도 했습니다. 디파이 영역에서 솔라나의 티브이엘도 백십팔억 달러에 도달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향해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티브이엘은 구십삼억 사천만 달러입니다. 게다가 지난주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백삼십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디파이 영역에서 강력한 상승 신호를 보였습니다. 레이어 투 솔루션 등장으로 새로운 사상 최고가 달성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게 바로 솔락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솔락시 mainnet 출시가 가까워지자 솔락시 프로젝트 팀에서 신규 개발 사항을 발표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빨라진 재시동, 버그 수정, 성능 개선, 유아이 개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솔락시 관련 기사를 살펴봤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펀더멘탈 관련된 기사가 아니라 언제 상장이 되는지, 우리는 몇 배의 이득을 볼 수 있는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돈 필요하신 분들은 솔락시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정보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